생일이 늘어날수록 대화가 줄어든다고 느끼신다면 절대 혼자가 아니세요. 왜 그런지, 그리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나이가 들면서 대화가 줄어드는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. 때로는 이미 다 했던 이야기 같거나 사람들이 우리를 이해하지 못할까봐 걱정하기도 하죠. 사회생활 반경이 좁아지면서 대화할 기회가 줄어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솔직히 어떤 날은 그냥 피곤하기도 하잖아요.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어요. 침묵을 깰 수 있다는 거예요. 예전 친구들에게 연락해보거나 관심사를 공유하는 모임에 참여해보세요. 이웃과 이야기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에 가입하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말을 많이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연결되어 있는 거라는 걸 기억하세요. 먼저 다가가고 말하는 만큼 귀 기울여 듣고 분위기를 가볍게 유지하세요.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. 여러분의 말은 여전히 중요합니다. 호기심을 잃지 말고 계속 소통하며 대화를 이어나가세요.